이거 냄새 한번 맡아볼래요?
예.
우리나라 사장님이 만드신 거예요. 카나우바 왁스.
뭐 이건 냄새 강하지, 강하지 않네요.
네, 좋죠.
부드럽네.
네, 뮤즈 거라고
예.
되게 좋고 작업성도 좋고
어,
바르는 방법은 똑같아요. 카나우바 왁스를 이제 발랐는데 이것도 이제 우리나라 기술자분이 만들어준 거거든요.
예.
혹시라도 잔사가 이제 해지 현상이나 그런 비슷한 현상이 조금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그것 또한 없애는 약품이에요. 많이 도포가 필요 없고 얘가 보면 밑에 좀 까만 게 가라앉아 있어요. 그래서 항상 흔들고 모든 약품은 살짝만 뿌려.
예.
끝이야. 자, 꼼꼼하게. 왁스에는 하자는 하나도 없어요. 왁스의 성분은 안 건들고 그런 얼룩이나 이런 것들만 건드리는 거기 때문에 음, 다시 한번 왁스한 거를 왁스를 반드시 슬슬슬 지나가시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한 도장면에 한 번만.
뭐, 뭐.
음. 한번 해봐요. 잔사를 없애는 거예요. 왁스를 바르고 잘못하면 잔사가 조금 생기잖아요. 그걸 없애는 약품이에요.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술자 연구원이 지금 만드신 거라서
왁스기도 안 없어지는 거예요?
왁스하고는 전혀 상관없어요. 왁스를 건들진 않아요, 얘는.
어? 이 때가 나가네.
예.
잘 안 나가는 거 이거 섞어서.
그렇죠. 이왕이면 다른 수건. 다른 수건을 한 번 더.
음, 음.
어, 잠깐, 수건 갖고 있어요? 이거, 아니, 그거는 안 되지. 또 그걸 또 건든다. 여기는 내부, 유리, 이쪽은 의자, 막걸레, 막걸레 새 거를 가져와야지.
예. 예, 예,
막걸레지만 항상 새 거를 써야 하란 말이에요.
예.
그리고 또 보면 조금 뭐가 남아있으면 닦아주면 돼. 그리고 안 될 땐 약품 쓰고, 컴파운드를 쓰든지 아니면 다른 약품 써서 잘못된 거 지워주고, 벌레가 조금 남아있으면 벌레끼를 또 없애주면 되는 거고. 그렇죠? 네, 해봐요. 음, 어, 새 거.